안녕하세요, 슈퍼트레이더입니다. 일반적으로 차트를 보면 고점과 저점을 만들면서 쉬지 않고 움직이지만 결국에는 일정 기간 동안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차트상에서 두 개 이상의 고점 또는 저점을 연결해 가격의 추세를 나타낸 선을 추세선이라고 합니다. 추세선은 그 자체로는 미래 가격을 예측할 수 없지만 대다수의 투자자들이 차트 분석을 할 때 추세선을 많이 참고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미래 가격이 추세선에 영향을 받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추세선은 투자 판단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추세선을 잘 활용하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첫 번째로 올바르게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두 번째는 추세선을 활용해 높은 승률로 매매 타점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추세선이 무엇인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차트에서 보는 것처럼 상승 추세에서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면서 가격이 상승을 하는데, 이때 높아지는 저점을 잇는 선을 상승 추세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상승 추세선의 가격이 닿을 때마다 가격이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보통 지지선이라고도 합니다. 반대로 차트가 하락 추세에서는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면서 가격이 하락을 하는데, 이때 낮아지는 고점을 잇는 선이 하락 추세선이라고 합니다. 이 하락 추세선에 가격이 닿을 때마다 저항을 받으면서 하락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보통 저항선이라고도 합니다. 이렇듯 우리가 추세선을 그리는 이유는 일반적으로 가격이 추세선에 도달하면 여러 가지로 높은 승률의 매매 기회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추세선의 패턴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추세 지속 패턴입니다. 이 차트에서 보는 것처럼 저점을 잇는 추세선에서 계속 지지를 받고 올라가다가 다시 추세선에서 캔들이 닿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패턴이 바로 추세 지속 패턴입니다. 두 번째 패턴은 추세 돌파 패턴입니다. 이 차트에서 보는 것처럼 저점을 잇는 추세선이 계속 지지를 받고 올라가다가 다시 추세선에서 캔들이 도달한 이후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추세선을 하향 돌파하는 패턴이 바로 추세 돌파 패턴입니다. 그렇다면 추세선을 그릴 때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뭘까요? 대부분 캔들 꼬리를 기준으로 추세선을 그려야 할지, 캔들 몸통을 기준으로 그려야 할지 궁금해합니다. 정답은 바로 캔들의 몸통과 꼬리 둘 다 상관없이 최대한 많이 닿는 지점을 따라 추세선을 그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추세선을 그리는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트를 보면 고점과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상승 추세입니다. 먼저 차트 좌측에서 여기를 클릭해 추세줄을 선택하고 캔들 차트 하단에 길게 추세줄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캔들의 꼬리와 몸통에 상관없이 추세선이 최대한 많이 캔들과 닿게 연결해줍니다. 이때 추세선이 깔끔하게 그려지는 것이 아니라 캔들이 추세선을 이탈하는 모습과 추세선에 닿지 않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추세선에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차트는 많이 없기 때문에 추세선을 단순히 선이 아니라 지지와 저항이 이루어지는 구간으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반대로 이 차트를 보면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입니다. 캔들 차트 상단에 길게 추세줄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캔들의 꼬리와 몸통에 상관없이 추세선이 최대한 많이 캔들과 닿게 연결해줍니다. 이렇게 추세선을 그릴 때 고려돼야 할 부분은 바로 추세선에서 가격이 지지와 저항을 많이 받을수록 추세선의 신뢰도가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추세선을 활용한 실전 매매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이십사 시간 편리하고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한 슈퍼트레이더 자동 매매봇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해주세요. 먼저 추세 지속 패턴에서 매매를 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저점이 상승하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에서 추세선의 차트가 닿게 됐다고 해서 바로 상승을 예측하고 매수 포지션에 진입해서는 안 됩니다. 추세선을 돌파해 하락 추세로 반전될 수 있기 때문에 추세 지속 패턴인지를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추세 지속 패턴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조정 구간에 미니 하락 추세선을 하나 더 긋습니다. 그리고 이 미니 하락 추세선을 캔들이 돌파하면 롱 또는 매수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반대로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일 경우 고점에서 추세선을 긋고 해당 추세선에서 캔들이 닿으면 추세 지속 패턴인지 확인하기 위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반등 구간에 미니 상승 추세선을 하나 더 긋습니다. 그리고 이 미니 상승 추세선을 캔들이 하락 이탈하면 숏 또는 매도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추세 지속 패턴인지 확인하기 위해 추세선과 스토캐스틱 지표를 같이 활용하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 차트를 보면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먼저 상승 추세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상승 추세선에서 캔들이 닿으면 스토캐스틱 지표를 확인해 과매도 구간이면 일단 기다립니다. 그리고 스토캐스틱 지표 K선이 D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발생한다면 롱 또는 매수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반대로 하락 추세일 경우 먼저 고점을 잇는 하락 추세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하락 추세선에 캔들이 닿으면 스토캐스틱 지표를 확인해 과매수 구간이면 일단 기다립니다. 그리고 스토캐스틱 K선이 D선을 하향 돌파하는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면 숏 또는 매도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추세선을 돌파하거나 이탈하는 패턴에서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추세 돌파 패턴은 가격이 추세선에서 지지 저항을 받지 않고 추세선을 위 또는 아래로 돌파할 때 형성되는 패턴입니다. 그러나 추세선을 돌파했다고 해서 무조건 매매 포지션을 진입하면 거짓 돌파에 속아서 큰 손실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추세 돌파 패턴이 확실한지 추가 확인을 거쳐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좋은 방법은 상승 또는 하락 추세의 모멘텀이 약해졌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먼저 상승 추세에서 모멘텀을 잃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이 차트에서 예를 들면 상승 추세를 확인하고 여기에 추세선을 그립니다. 보통 상승 추세에서는 이렇게 계속 고점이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최근의 고점이 직전 고점보다 낮을 경우는 매수 세력이 가격을 직전 고점 이상으로 올리는데 실패했다는 것으로 볼 수 있고, 우리는 이걸 상승 추세 모멘텀을 잃었다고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상황에서 상승 추세선을 하향 이탈하는 움직임이 나타난다면 숏 또는 매도 포지션에 진입하기 매우 좋은 타이밍입니다. 실제로 이 차트에서 추세가 바뀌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이 차트에서는 하락 추세를 확인하고 고점을 잇는 하락 추세선을 그립니다. 그리고 계속 저점이 낮아지다가 갑자기 가장 최근의 저점이 직전 저점보다 높을 경우 우리는 이것을 하락 추세 모멘텀을 잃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격이 하락 추세선을 상향 돌파하면 롱 또는 매수 포지션에 진입하기 매우 좋은 타이밍입니다. 차트 돌파 패턴을 확인하는 또 다른 좋은 방법은 바로 이중바닥 또는 이중 천정형 패턴이 나타날 때입니다. 이 차트를 보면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상승 추세입니다. 하지만 최근 고점이 이전 고점과 비슷한 높이에 위치한 이중 천정형 패턴을 확인할 수 있고, 이중 천정 패턴이 형성되는 두 개의 고점 부근에는 강력한 가격 저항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는 상승 추세의 모멘텀이 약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격이 추세선을 벗어나는 것을 확인하면 숏 또는 매도 포지션에 들어가기에 매우 좋은 타이밍입니다. 실제로 이 차트에서 하락 추세로 전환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차트를 보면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입니다. 하지만 최근 저점이 직전 저점과 비슷한 위치에 위치한 이중 바닥형 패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두 개의 저점 부근에서 강력한 가격 지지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는 하락 추세의 모멘텀이 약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격이 추세선을 벗어나는 것을 확인하면 롱 또는 매수 포지션에 진입하기 매우 좋은 타이밍입니다. 또 다른 추세 돌파 패턴을 확인하는데 좋은 방법은 바로 알에스아이 지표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먼저 알에스아이 지표를 차트에 적용하고 알에스아이 지표 설정에 들어가 스타일 탭에서 알에스아이 upper band를 오십으로, 로어 밴드를 오십으로 변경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알에스아이 지표 중앙에 이와 같은 단일 중앙선이 생깁니다. 추세 돌파 패턴 매매에서 알에스아이 지표를 활용하는 방법은 먼저 알에스아이 선이 오십 중앙선 상단에 있을 때는 롱 또는 매수 포지션에만 진입하고 알에스아이 선이 오십 선 중앙선 하단에 있을 때는 숏 또는 매도 포지션에만 진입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 차트를 보면 상승 추세선의 지지를 받고 잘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고점이 직전 고점보다 낮은 것이 확인이 됩니다. 이는 상승 추세가 반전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가격이 상승 추세선을 아래로 이탈하면 알에스아이를 확인합니다. 만약 알에스아이가 오십 중앙선 위에 있다면 일단 기다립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가 오십 중앙선 아래로 내려간다면 이때 숏 또는 매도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반대로 하락 추세선을 상향 돌파 시 매매하는 방법은 먼저 저점과 고점을 낮추는 하락 추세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하락 추세 구간에서 이중 바닥형 패턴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합니다. 이는 추세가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추세선을 위로 돌파하면서 알에스아이가 오십 선 위에 있는 것이 확인이 된다면 롱 또는 매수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이번에도 수익 실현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매매 전략 이외에 코인 트레이딩 비법 전자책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 확인 후 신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슈퍼트레이더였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셨다면 언제든지 댓글에 질문해주세요. 질문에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